스케이트야, 너 고정할게.
사람들 사이에 서 있거나 물건 뒤에 숨으면 초록색 눈깔이 위에 뜹니다. 발각 안 된다는 뜻이에요.
아하! 아! 개쩐다. 너네 되게 똑똑하다. 너네 되게 눈치 빠르다. 나 이거 춤추는 거구나. 예. 둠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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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칫. 올레! 오늘 밤 달려보자고. 알려주면 또 지가 잘한다고 할 거라고? 당연한 거 아님? 헐 멀리! 이따 멀리! 올레 아가씨 어디서 왔어? 나랑 같이 흔들어 보자고! 옆 사람한테 똥 뿌린다니! 내가 언제 똥을 뿌렸네! 너네 농담도 잘한다. 농담도 잘해. 아! 아우, 추해? 내가 추하다는 거니 지금? 조랭이가 추하다는 거냐고?